함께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청년아 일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놀라운 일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에 죽은 자를 세 번 살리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 그리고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나인성 과부의 아들입니다. 앞에 두 사건, 야이로의 딸 그리고 베다니 나사로는 다른 복음서에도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본문의 나인성 사건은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겠죠? 별로 궁금하지 않은 <laughs> 표정이시네. 덥고 많이 지쳐 계신 것 같은데 오늘 수요 기도를 통해서 주님 주시는 새 힘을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에만 기록된 이유는 나인성은 갈릴리 지역에 있는 조그만 도시였습니다. 이사야 구 장에 보면 갈릴리 지역은 이방인의 땅, 이방의 땅 갈릴리라고 말할 정도로 이방인들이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자신이 헬라인으로 이방인이면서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이방인들에게 예수를 전파하고 알리기 위해서 썼기 때문에 이방의 땅 갈릴리 나인성에서 예수께서 자신을 그리스도인 것을 나타내신 이 사건을 이방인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특별히 기록했을 것, 기록했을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의 예언처럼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이 되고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갇힌 자에게 자유를 주시고 슬픈 자를 위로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 그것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예수님은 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님이시다. 그리고 온 우주 만물, 이 세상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시다. 지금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루고 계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오늘 누가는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이러하신 예수님을 여러분 오늘 밤에 깊이 마음에 다시 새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으로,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존재인지, 예수님이 내 삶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지, 나에게 약해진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다시 회복하시고 그 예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저녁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은 자비로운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지만 인간들에게 근엄하게 말씀하시거나 인간들에게 굴복을 요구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부모가 갓 태어난 어린 자녀에게 한없이 자비롭듯이 예수님은 우리에게 한없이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먼저 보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슬픔을 당한 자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고통을 당하는 자들, 버림받은 자들, 실패한 자들, 병든 자들을 예수님은 먼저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먼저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예수님은 부르셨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의 이 부르심에 응답하여 예수님께 가면 예수님께서는 한없는 자비로우심으로 우리가 그들이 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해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러하신 예수님께서는 고통 가운데 슬퍼하는 자를 무조건적으로 불쌍히 여기시면서 권능을 행하신 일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우리가 읽은 사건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문에 가까이 이르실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니 이는 한 어머니의 독자요 그의 어머니는 과부라. 그 성에 많은 사람도 그와 함께 나오거늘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나인, 나인 성문에 예수님과 많은 무리가 가까이 갈 때 장례 행렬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 장례는 어떤 여인의 아들 장례였고, 그 아들은 외아들이었고, 더군다나 그 어머니는 과부였습니다. 여러분, 여인이 과부가 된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큰 어려움이 있음을 전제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한 가정의 여인이 가장이 되어서 가정을 책임진다면 그 어려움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이천 년 전의 상황은 지금보다 더했을 것입니다. 그 여인에게 외아들은 꿈이요 희망이었고 기대고 살아갈 가정의 기둥 같은 존재였을 것인데, 그 아들이 죽었다는 것은 이제 그 여인에게 살 소망이 없어진 것과 같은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은 여인의 아들이 죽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그 여인의 집에 모여들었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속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이 아줌마 인생 어찌 이리 사납노? 남편 먼저 떠나보내더니 이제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마저 먼저 떠나보내네. 너무 안 됐다. 그러면서 장례를 도와주었겠죠. 그 장례가 얼마나 슬프고 고통스러울지 우리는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성에 많은 사람들이 그 장례에 동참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장례 행렬에서 너무나 슬피 울고 있는 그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울지 마라. 우리는 슬픔을 당하는 사람 볼 때 위로한다고 울지 마, 울지 마 라고 이렇게 말로 위로합니다. 말로 하는 위로도 위로가 될 것입니다만은 그 위로는 참된 위로가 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울지 말라는 위로는 말로 끝나는 위로가 아니라 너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줄게 라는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마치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울지 말라고 하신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울지 말라라고 하신 예수님의 그 위로의 말씀은 내 눈에서 눈물을 닦아줄 것이다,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겁니다. 예수님은 그 관에 가까이 가셔서 손을 대시고 말씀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과부에게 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한없이 자비로우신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수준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얼마나 순종하는지 상관없습니다. 그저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면서 우리에게 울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우리를 자비로운 손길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생명과 회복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사화복의 주관자로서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죽은 상태로 있기를 원하지 않은 분이십니다. 그래서 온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맨 자들이 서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머니에게 주시니, 예수님께서 청년아 일어나라 명하시니 그 외아들, 죽었던 아들이 일어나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말도 했습니다. 무슨 말을 했는지 적혀 있지 않지만 첫 마디가 뭘까요, 여러분? 엄마! <laughs> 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 모습을 보고 있던 모든 장례행렬의 사람들은 박수를 치면서 환호성을 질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그 과부는 얼싸안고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죽은 외아들을 살리셨고 죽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을 그 여인을 살리셨고 한 가정을 살리시고 한 가정을 회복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누가는 전후로 예수님의 이 갈릴리 사역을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는데, 특별히 갈릴리 지역에 사는 그리고 많은 이방인들에게 예수가 누구신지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는 예수님의 이 이방인들을 향한 사역에 더욱 초점을 맞춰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누가는 이사야 육십일 장에서 선포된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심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아들을 잃고 극심한 슬픔 가운데 있는 그 과부를 불쌍히 여기시고 사망의 권세에 붙잡혀 있는 아들을 살리시며 자유를 주셨습니다. 살아난 아들을 과부에게 주심으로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사야 말씀에 예언된 이 메시아의 사역을 지금 예수님이 성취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이방인들에게 알려주면서 예수가 바로 메시아요 그리스도이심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이 놀라운 일을 읽으면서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더 깊이 묵상하고 믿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이유는 온 세상 앞에 예수 그리스도만이 죽음을 이기시는 생명의 주인이심을 선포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나는 죽음을 이기노라. 나는 생명의 주가 되느니라 라고 예수님 자신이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세상에 선포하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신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산자와 죽은 자의 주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육신의 죽음은 영원히 사는 생명으로 옮기는 한 과정이 불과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거듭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순간, 죄로 인한 나의 영원한 죽음은 나를 떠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로 인한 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을 예수님이 정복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팔 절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모든 사람은 예수님 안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야곱도 하나님께 먼저가 모든 믿음의 형제자매들도 예수님 안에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죽음을 이기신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 안에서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을 먼저 하나님 앞에 떠나보내신 분이 있습니까? 남편과 아내를 먼저 하나님 앞에 떠나보낸 분 계십니까? 자녀를 먼저 하나님께 떠나보내며 눈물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십니까? 우리는 슬퍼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 먼저 간 그들은 결코 죽은 자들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에 쌓여서 예수님 안에 살아있는 사람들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그곳에 가서 예수님 안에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그 목적은 예수님이 생명의 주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금 알려주고 그, 그 사실을 굳게 믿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나를 살리시는 생명의 주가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나의 가족을, 우리의 이웃을 살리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 포로된 자, 갇힌 자를 살리시고 회복시키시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살리십니다. 예수님께서 회복시키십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기쁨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이 진리를 굳게 믿고 이 사실을 경험하며 이 진리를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믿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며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세 번째는 우리의 모든 인생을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인생을 예수님께 맡깁시다. 매일매일 내 모든 삶을 그 예수님께 맡기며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리스도인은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 자아가 살아서 내가 내 인생을 살아간다면 불확실한 내일, 불확실한 미래를 걱정하며 살아가겠지만, 그리스도이신 오늘 나에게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분을 믿고 우리가 그분께 내 인생 모든 것을 하루하루 맡기며 살아간다면 자비하신 예수님, 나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돌보심을 받으면서 우리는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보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능력과 권세를 자기 백성을 돌보시는 데 사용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나의 모든 삶을 하루하루 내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드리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에게 예수님은 예수님의 그 자비로우심과 살리시는 능력과 권세를 나타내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믿으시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나의 구주 예수님은 내가 울고 있을 때 나를 주목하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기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눈물 흘리지 않고 살아가시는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린아이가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릴 때 그 부모가 그 눈물을 보고 마음이 움직이지 않을 부모가 누가 있겠습니까? 자녀가 울고 있으면 부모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울고 있으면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우리가 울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서 울지 말라고 위로하시면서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시는 일을 시작하십니다. 우리를 어떻게 돌보십니까? 우리가 울고 있을 때 어떻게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십니까? 성경에 보면 두 가지 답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도와주시는 은혜를 준비하고 계시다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항상 우리의 필요를 따라 도와주시는 예수님의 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울고 있는 나를 주목하십니다. 그리고 과부에게 말했듯이 울지 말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우리 안에 문제가 무엇인지 아시고 때를 따라 필요한 은혜를 주시면서 우리의 눈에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의 눈에 눈물을 어떻게 닦아주십니까? 둘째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으로써 주님은 우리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우리 교회 안에 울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새벽 기도할 때 끊임없이 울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울고 계신 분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무엇을 믿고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나에게 주실 것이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돌보시는 일을 나를 위해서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눈물이 눈물로 끝나지 않게 하실 줄 여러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비록 연약하고 어렵지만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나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 굳게 믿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는 결코 눈물로 끝나게 하실 분이 아니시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자비로운 은혜와 살리신의 능력이 우리를 돌보고 계십니다. 예수님 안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영광스러운 내일이 있을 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굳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울지 말고 일어나라 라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 모든 삶을 매일마다 그 예수님께 맡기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위로와 자유와 기쁨과 구원의 은혜, 예수님이 나를 살리시는 그 놀라운 일을 경험하며 살아가시는 복되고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을 모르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가난한 자들, 어려운 자들, 병든 자들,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해주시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비로우심과 돌보심의 은혜를 먼저 충만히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전해주시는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